아이온큐의 올해 목표는 육십사 개의 알고리즘 큐빗을 구현하는 것이었는데 한 달 전인 구월에 차세대 컴퓨터 템포에서 이 milestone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큐비트가 뭔지 겨우 이해했는데 알고리즘 큐비트는 또 뭘까요? 큐비트는 그 성능에 따라 이름이 살짝 다릅니다. 우선 물리적 큐비트는 실제 하드웨어로 구현된 큐비트를 뜻합니다. 논리적 큐비트는 여러 개의 물리적 큐비트를 묶어 오류를 스스로 보정하도록 만든 가상의 고품질 큐비트입니다. 알고리즘 큐비트는 아이온큐가 독자적으로 제시한 성능 지표인데 실제로 유용한 계산을 수행할 수 있을 만큼 안정적이고 정확한 큐비트의 수를 정량화한 지표입니다. 큐비트에 대한 개념을 숙지한 채로 아이온큐의 차세대 양자 컴퓨터 기술 로드맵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미 백 개의 물리적 큐빗을 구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백오십육 개의 물리적 큐빗과 열두 개의 논리적 큐비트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목표는 일만 개의 물리적 큐빗과 팔백 개의 논리적 큐빗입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백만 개의 물리적 큐빗과 팔만 개의 논리적 큐빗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논리적 오류율 역시 현재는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지만 이천이십구 년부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신뢰성이 높은 상업용 양자 컴퓨터의 출시가 가능해집니다. 여기까지만 보고 영상을 멈춘다면 아이온큐의 절반도 보지 않은 것입니다. 아이온큐는 이미 수년 전부터